이런 이제 매듭 반지나 이런 거 있을 때 일단은 평면에서 이런 별 가장 쉬운 거부터 하자. 뭐 이런 거, 이런 별 같은 거. 요거랑 요거는 이제 변형이지. 쉽게 말하면 여기에서 여기 변형이지. 여기 위에 포인트만, 요 위에 포인트만 위로 올리면 요, 요게 되지. 그러니까 요거만 그리면 되는 거고. 이게 요렇게 바뀌었다 그러면 이거는 요걸로 하면 여기 위에 포인트만 쫙 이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어주면 반지가 되는 거지. 이게 실제로 이렇게 생긴 게 메달도 있어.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잘라져 가지고 요 부분이 잘라져 가지고 생긴 메달도 있다고. 근데 요게 커브만 정확하게 그려줘야지. 근데 이거를 이제 top에서 봤을 때를 생각을 해줘야 돼. 먼저 요거부터 한번 해보자. 자, 요거부터 한번 해보면, 자, 자, 이렇게 보면, 자, 투명도 주고 팔십 정도. 자, 일단은 요거를 센터를 딱 맞추고 전체 크기를 쓰리 스케일을 이용해 가지고 영 점 좀 키우자. 자, 이게 대칭이지.
네.
다섯 개가 돌아간 거지. 어? 이걸 먼저 생각을 해줘야 돼. 어? 다섯 개가 돌아간 거다를 먼저 생각을 해줘야 돼. 어, 이거를 다섯 개를 다 그리려고 하면 못 그려. 어, 그걸 먼저 판단을 하면 어, 락을 걸어보자. 여기에서부터 요게 포인트란 말이야. 맞지? 쉽게 말하면 직선으로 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쉽게 말하면 이게 array 몇 개? 다섯 개? 맞나? 다섯 개 주면 이렇게 생긴 포인트란 말이야. 맞지? 쉽게 보면 요, 요거 느낌하고 같은. 어?
네.
이렇게 된 거지. 근데 요게 포인트가 이렇게 안쪽으로 휘어져 있지. 여기가 이렇게 말려서 동그랗게 여기 끝이 어, 두 개 합쳐진 거야.
네.
일단은 여기를 이제 잘라줘야지. 먼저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됐어. 자, 여기에 포인트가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올려야 되고 이거는 또 반대로 이쪽으로 가야 돼. 어, 맞지? 그래서 요거를 자, rebuild를 줄 거야. 그래서 rebuild를 줘서 요쪽에 포인트를 늘리기 위해서 여기를 한 여섯 개 이렇게 줄게. 대체 이렇게. 자, 근데 실제적으로 보면, 자세히 보면 이거는 이거랑 또 대칭이야. 반대로 대칭이야. 생각해봐. 어, 이거는 위에서 아래로 갔고 이거는 아래 있는 게 이쪽으로 와 있단 말이야. 어. 근데 그거를 무시를 한다고 해도 여기가 이렇게 이제 말려서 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응? 그치? 그거는 반대로 이쪽 부분은 이쪽은 이렇게 오는 거지. 이쪽으로 이렇게 오는 거겠지. 이 끝은 이렇게 맞춰주면 이런 식으로 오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지. 근데 이게 어떻게 했어? 여기는 위로 올라간 거고, 실제로. 맞지? 여기 살짝 프론트에 봤을 때 요거는 반대로 이쪽 두 개는 밑으로 내려온 거지. 이런 식으로. 응. 이렇게 이렇게 된 거지. 맞지? 이걸 정확하게 하려고 하면 이거는 절반 잘라서 array 대칭 이쪽으로 반대로 된 거야. 실제로. 어. 지금 양쪽 대칭이 정확하게 맞지는 않은 거야. 이대로 해도 물론 물건은 이상은 없어. 파이프를 이렇게 주게 되면 파이프를 주게 되면 뭐 치수를 한 일 밀리미터 이렇게 주면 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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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만한 이런 메달이 돼. 맞지? 어, 아까 맨 처음에 잡은 요게 이제 히스토리가 이요 <coughs> 히스토리니까 이걸 이용해서 고의 차이를 더 주고 싶으면, 이 고의 차이를 더 주고 싶으면 여기서 이제 포인트를 켜서 여기 이쪽에 포인트를 이렇게 더 내려주면, 맞지? 이런 식으로, 맞지? 여기 부분이 이런 식으로 더 내려갈 수 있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여기 위에 부분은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깔끔하게 이어졌지? 끝이 이어졌으니까 어, 생각보다 쉽지. 어. 여기가 이제 이게 다 돼 있으면 락 풀고, 자, 여기 위에 부분 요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야. 맞지? 근데 이걸 이제 정확하게 여기랑 여기를 대칭적으로 이렇게 해주려고 그러면, 어, 정확하게 해준다고 한다 그러면 전에 선을 그릴 때 한번 설명을 했을 거야. 이거를 두 개를 하나로 만들어 줄 때 이거는 이쪽에서 array 대칭이지. 이렇게 어, array 두 개 삼백육십 도 이러면 이렇게 대칭이 되는 거잖아. 어, 그리고 이렇게 조인 주고 그러면 포인트를 켰을 때 요 만나는 데를 지워주면 하나의 커브가 딱 되지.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이거를 다섯 개를 돌려주면 끝이 안 맞네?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에 맞는 끝선을 딱 맞춰야지. 근데 이건 맞추기 힘들지. 보조선을 항상 이렇게 이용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가 어떻게 해서 미들점이 딱 들어가면 미들점이 중앙에 맞으면 요거 사이에 정확하게 딱 들어가지. 여기도 어, 잠깐만, 어, 여기 이게 이미 와버렸다. <laughs> 여기 미들점에 딱 오면 여기도, 그치? 여기도 이렇게 끝에 오면 딱 두 개가 양쪽 대칭인 선이 됩니다. 요거는 살짝 양옆으로 살짝 밀어서 부드럽게 부드럽게 딱 되게, 맞지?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그러면 다 이어진 커브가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아까보다 더 깔끔해졌지.
음.
음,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고, 여기에서 아까 변형이 들어가면 요런, 요런 형태다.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먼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커브를 여기 커브를 이렇게 늘려주면 이런 반지가 되는 거지. 어, 이런 데가 이제 또 안에 보면 여기를 살짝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모양을 다듬어 줘야 되는 거야. 그렇지? 응? 응. 이런 거는 뭐 센터에서 이렇게 회전을 살짝 줘서 이렇게 세워줘도 이렇게 이렇게 삼각고리가 많이 들어가게 만들겠다. 그럼 여기를 이렇게 내려서 이런 식으로 해줄 수가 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체인도 넣을 수 있는 목걸이가 쉽게 되는 거지. 맞지? 그쵸? 간단하죠? 어. 근데 이게 처음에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이렇게 곡선 잡을 때. 응? 자, 세 번째로 이런 거 있죠. 이것도 똑같아요. 좌우 대칭이죠. 근데 이게 어디가 대칭인지를 봐줘야 돼요. 어, 이런 거. 이거를 여기부터 해서 이렇게 온다 그러면 포인트가 너무 많아져. 그래서 여기까지 끊고 어, 여기를 따로 그려주는 게 좋아. 어. 그러면 이제 반지가 안지름이 십육, 어, 씨씨, C, 씨씨, 센, 요거 원이죠. 씨씨 영, 십육 잡고 요게 해당하는 여기 요거죠. 쉽게 얘기하면 여기 부분이 어떻게 생겨, 여기는 크기를 보면 요렇게 생기겠죠. 확대 축소로 여기 부분 이렇게 맞춰주시고, 맞죠? 요, 요, 요만한 거죠. 쉽게 얘기하면 투명도 줄게요. 어, 레이어 바꿔가지고 뭐 락도 걸게요. 자, 요것도 피, 나중에 쓸게요. 그렇죠? 자, 요거는 보면 대칭인 게 top에서 봤을 때 이거랑 이거는 거의 대칭일 거예요. 이렇게 보면 맞나요?
네.
대칭 아닌가? 일단 그려보자. 자, 여기에서 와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하트 모양이 되겠죠. 맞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온 거죠. 밀어주면 이렇게 되죠. 맞죠? 두 개가 거의 이제 대칭인 거죠. 그래서 일단은 요 느낌부터 정확하게 잡으셔야 돼요. 그렇죠? 높낮이는 항상 뒤에야. 한쪽 view를 먼저 맞추라고 했죠. 제가 항상 삼 차원 커브를 할 때도 보면 한쪽 view를 먼저 맞추고 다른 view에서 높낮이만 조절을 해주면 물건이 끝나요. 맞죠?
그쵸? 두 개를 이렇게 맞춰주면 요거는 int점, 요거에서 int점 있죠? 요거 int점을 이용해서 교차점 이렇게 이용하면 두 개가 딱 맞춰서 이렇게 할 수 있죠. 맞나요? 맞죠? 하트가 예쁘게 됐나요? 맞죠? 일단은 이게 먼저야. 이게 어, 예쁘게 선을 그려주는 게 먼저예요. 됐죠? 하트를 딱 그렸죠? 맞죠? 자, 여기에서 여기 부분이 어떻게 돼요? 이게 올라가죠, 여기가. 어. 만약 이거를 히스토리를 뭐 여기를 이렇게 뭐 이 정도 올라가게 주면, 자, 이렇게 주게 되면 이제 선만으로 보면 물건을 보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보면 파이프를 주고 물건을 보는 게 쉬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파이프를 줄게요. 자, 여기서 파이프 뭐 일 밀리미터 이런 게 잘 모르면 임의대로 이렇게 찍어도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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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를 넣어야겠다. 지름으로 해서 뭐 한 일 점 오 정도 되겠네요. 너무 굵네요. 어, 이 정도 하면 비슷하죠. 됐죠? 일단 top에서 형태를 딱 보고, 어, 괜찮아. 일단 요렇게죠. 근데 이게 보면 좌우 대칭이 아니라 뭔 대칭이죠? 뭐 대칭인 것 같아요? Array 대칭 같지 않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대칭한 것 같지 않아요? 맞죠? 맞죠? 응. 봤나요? 이렇게 대칭이니까 이게 이렇게 까진 형태가 되죠. 응. 여기 커브를 이제 조정을 보면 되는 거죠. 응. 여기 부분을 이렇게 살짝 올려주면 여기는 내려가는 거죠. 맞죠? 응. 여기 부분은 다시 이렇게 해서 이쪽 부분은 살짝 더 내려주고. 맞죠? 어? 이게 아니네. 이렇게인가요? 이거 올라가야 되나? 이렇게네요. 그렇죠? 이렇게 된 모양이죠. 이렇게 된 거죠. 맞죠? 음. 이렇게 된 형태죠, 지금 보면. 근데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 형태에서 이 부분이 전체적인 형태는 이게 맞아요. 이렇게 보면. 근데 이 부분이 이렇게 하면 물건이 이렇게 좀 갸우뚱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좌우를 맞춰주려면 이게 전체적으로 이 부분을, 이쪽 부분을 이렇게 휘어주는 게 예쁠 것 같지 않아요? 맞죠?
네.
어, 그러면 이게 아니라 이쪽에 있는 이 커브를, 맞죠? 이거를 array 이렇게 주고, 뭐 파이프를 다시 줄게요, 두 개를.
이렇게 주고, 이걸 가지고 이쪽 포인트를 이렇게 잡아서 요거를 회전을 살짝 센터에 맞춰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딱 해서 좌우 대칭을 좀 맞춰주면 이런 식으로 예쁘게 꽈지죠. 이렇게. 음. 맞죠? 그리고 나머지는 반지 부분은 요거를 여기랑 자연스럽게 올려주면 형태가 끝나는 거죠. 만약 반지 형태면 여기에서 포인트를 어떻게 여기를 내려주면 되죠. 여기 부분은 이렇게, 여기 부분은 여기까지 내려주는 거죠. 십육이니까 여기겠죠? 아, 요, 요 정도 되겠다. 어. 바닥 맞춰주고 이렇게 맞춰주고, 이쪽에 있는 부분, 요 부분은 이제 더 내려주고 살짝 안에 바닥하고 맞아야 되니까, 맞죠? 자, 이렇게 맞춰주면 이제 반지가 완성이 되는 거겠죠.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음. 맞죠? 요거 이어주면 되죠? 스플릿 포인트 여기 끊어주고 여기 끊어주고, 이거 rebuild 줘야겠죠, 당연히. Rebuild 주고, 이거는 한 여덟 개 정도면 충분하겠죠? 열 개 정도 줄까요? 넉넉하게. 여기 포인트 이렇게 옛날처럼 맞춰주고, 여기도 옛날처럼 맞춰주고, 자연스럽게 이어주고, 여기도 자연스럽게 이어주고. 됐죠? 됐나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거 조인 만나는데 지워주고, 만나는데 지워주고. 됐죠? 간혹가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균일화를 한 번씩 해주세요. 이렇게 약간 틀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해주셔야지 이런 부분을 이렇게 다시 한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파이프 주면 최종적으로 이렇게 물건이 되죠. 그렇죠? 아, 이거 좀 굵네요. 왜 이렇게 굵어졌지? 일 점 삼이었는데. 맞죠? 그러면 이렇게 커브가 해나간다 되는 거죠. 이렇게. 음. 깔끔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 음. 여기는 커브가 있으니까 커브를 수정을 봐서 약간씩 움직여도 돼요. 지금 여기 이 커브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여기 센터가 많이 안 맞으면 이렇게 좀 움직여서 이렇게 맞춰주면 되죠. 어, 이런 부분도 보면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렇게 껴서 맞춰주면 되고, 맞죠? 어, 이런 거는 임의대로 조금 수정을 보시고요. 됐죠?
네.